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행복한 노후를 위해 노력하는 오케어티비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오월 기준 공무원 연금 인상 소식을 전해드립니다. 팔 년 만에 기준 소득월액이 대폭 인상되면서 공무원 퇴직연금 수령액도 크게 올랐는데요. 도대체 얼마나 올랐는지 실제 데이터를 기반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. 먼저 핵심부터 말씀드립니다. 이천이십오 년 오월 공무원 연금의 기준 소득월액이 삼 점 사사 퍼센트 인상됐습니다. 이전까지는 일 퍼센트대에 불과했던 인상률이 무려 십구만 원 상승 오백칠십일만 원을 기록했습니다. 기준 소득월액 기준 팔 년 만에 대폭 인상한 것입니다. 이천이십일 년엔 마이너스 영 점 칠사 퍼센트 역성장하였고 이후에도 일 퍼센트 내외였던 인상률이었습니다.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 오월 팔 년 만에 가장 큰 폭 상승하였습니다. 기준소득월액은 공무원 연금 산정의 핵심 지표입니다. 따라서 이 수치의 변화는 퇴직연금과 퇴직수당 모두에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. 그럼 실제 연금 수령액 얼마나 올랐을까요? 그렇다면 이 변화가 실제 연금 수령액에 어떻게 반영됐을까요? 이천이십오 년 사월과 오월의 실제 연금 적용 보수를 비교해보면 이천이십오 년 사월 연금은 삼백이십만 사천이백오십이 원이며 이천이십오 년 오월 연금은 삼백삼십일만 사천오백사십사 원입니다. 한 달 만에 약 삼 점 사 퍼센트 인상 십일만 원 증가하였습니다. 퇴직수당 기준 적용 보수도 삼백삼십육만 팔천구백구십팔 원에서 삼백사십팔만 사천구백육십 원으로 삼 점 사 퍼센트 인상되었습니다. 다른 구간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에서 삼 기간 구간은 육백칠십사만 원에서 육백구십오만 원으로 삼 점 이 퍼센트 인상되었고 퇴직수당 기준으로 팔백십오만 원에서 팔백육십구만 원으로 육 점 칠 퍼센트 인상되었습니다. 그래서 일 년 근무 시 연금 상승 시뮬레이션 해보았습니다. 여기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포인트는 그럼 일 년 더 일하면 연금은 얼마나 오를까? 입니다. 어씨의 예를 기준으로 살펴보면 이천이십오 년 사월 수령액이 이백칠십만 천오백이십 원이었습니다. 일 년 후인 이천이십육 년 사월 수령액 예상은 이백구십이만 육천오백구십 원입니다. 즉 총 일 년간 약 이십이만 오천칠십 원 상승하였고 연금 상승률은 팔 점 삼삼 퍼센트입니다. 단순 계산으로 노후에 이십오 년간 연금 수령 시 총 약 육천칠백오십만 원이 증가하게 됩니다. 즉 일 년 더 근무한 것만으로 일 년치 연봉 상당의 연금을 평생 더 받게 되는 셈입니다.
이 정도면 대박 인상이라는 말이 나올 만하죠. 그럼 정년 후 수령액을 시뮬레이션 해보겠습니다. 현재 오십 대인 어교원이 정년 퇴직 후 수령하게 될 연금은 다음과 같습니다. 세전으로 정년 직후 사백삼십팔만 오천육십 원이라면 칠십 세에는 오백삼십사만 이천칠백팔십 원이고 팔십 세에는 육백팔십삼만 구천이백십 원, 구십 세는 팔백칠십오만 사천칠백육십 원, 백 세까지 생존 시 천백이십만 육천팔백사십 원입니다. 또한 사망 시 유족은 육십 퍼센트 유족연금을 받게 되고 부부가 모두 공무원인 경우 본인 연금 더하기 상대방 유족연금 삼십 퍼센트를 중복 수령할 수 있습니다. 다시 정리하면 이번 이천이십오 년 오월 기준 소득월액 인상은 공무원 연금 수령액 증가에 매우 큰 영향을 줬습니다. 한 달 사이 연금이 육에서 십만 원, 일 년 더 근무 시 연금이 이백만 원 이상 오르는 효과입니다. 그리고 노후 수령 총액으로 환산하면 수천만 원의 차이가 납니다. 한 줄 요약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오월 공무원 기준 소득월액이 삼 점 사사 퍼센트 인상되며 연금 산정 기준이 크게 올라갔습니다. 이에 따라 월 연금은 약 육만에서 십만 원, 일 년 근무 시 연금 총액은 약 이십이만 오천 원 증가하게 됩니다. 정년 이후 장기 수령 시에는 노후 총 연금 수령액이 수천만 원까지 증가하는 효과가 나타납니다. 공무원 연금 관련 의견이 있으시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영상 제작에 반영하겠습니다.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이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